붐 boom boom.
안녕.
Peace up, A-Town.
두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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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둥.
Hello.
Hi guys.
Hello. 안녕하세요, 여러분.
Hello Choice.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뭐 많이 들어왔네요. 이제 시작해도 될 것 같아요.
Okay.
여러분, 저희는 깜짝 놀라셨죠? 저희 지금 이제 콘서트 연습에 요즘에 너무 정신이 없어가지고 그래도 이제 지금 끝나고 이제 집에 가려고 하는데 뭔가 좀 라이브 켜서 여러분들한테 인사하면 좋을 것 같아서 이렇게 켰습니다.
Yes, yes.
네, 맞습니다.
맞습니다.
킹와우가 안 보이는데요?
Hi.
부끄럼쟁이.
What's your name?
왜 이렇게 입을 가리고 있어요?
아, 이거 요즘 간지예요, 이거.
그러니까
아, 요즘 그게 대세예요?
네.
어디서 배운 거예요?
이거요? 뭐 이거 많이들 하시던데 이렇게.
아니, 저희 이렇게 하면 돼요 지금?
네.
이런 거 이상한 거 배우는 것 같은데 지금 분들이.
Yes.
여러분, 저희 이제 콘서트가 얼마 안 남았습니다. 이제 한 3주 남았나요?
이제 3주 남았죠. 아, 그리고 좀 그 해외 초이 분들이 좀 많이 궁금해하시는 게 많더라고요.
음,
그 티켓팅 온라인, 저희가 이번에 온라인도 하니까
음,
맞아요.
온라인 티켓팅은 또 언제 시작하는 거냐 이런 이제 문의들이 많이 오셨다고 하더라고요. 회사한테 들어보니까.
음,
근데 저희가 들어보니까 아마 다음 주나 10월 말 안에는 티켓팅이 시작한다고 하거든요. 저희도 정확한 이제 기억이 잘 안 나는데 아마 그쯤 할 테니까 너무 이제 걱정 많이 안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음.
아마 저희들도 초이스 여러분들을 이제 오랜만에 찾아뵈는 만큼 되게 많은 초이스 여러분들과 즐거운 시간을 보내기 위해서 노력 중이니까요. 많은 걱정 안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Okay, so
이제 조금씩 이제 콘서트에 대한 이제 뭔가 그런 스포일러들이 많이 올라오고 있잖아요.
그렇죠.
촬영 사진들도 많이 올라오고.
맞아요.
근데 우리 그 영어 초이스들은 방금 말을 못 알아듣으니까 영어로 한번.
아, 제가 병만이가 해주세요.
네, 아유, 세윤이 형이 한번 해주세요.
네.
제가 교정해드릴게요. 요즘 영어 공부하더라고요.
제가요?
네. <laughs> 아, 아니었어요?
어디서 있지?
뭐 그랬어?
<laughs> 네.
준이가 한번 해주세요.
준이 정말 real 공부하고 있잖아요.
맞아, 진짜 공부하고 있지.
Thank you.
So <laughs> the online tickets will be open around next week.
Around next week.
Yeah.
Yes.
Next week or around
Next week or around Around
Around end of the October.
end of the October.
Yes, end of the October.
옥타곤이요?
October or
UFC요?
UFC 가려고 하세요,
<laughs>
And we Octagon?
next week.
저 UFC에서 공연하는 거 아니에요?
So don't worry about the concert tickets. Yeah, online tickets.
한번 제대로 다시 얘기해주세요. 네.
So our like online tickets will be open next week or like the end of the October. So don't worry, choice. We're preparing well. Yeah. Please look forward to it.
많이 많이 보러 와주세요.
Yeah. Peace.
아이씨. <laughs>
Please look forward to it.
Yes.
English Kings. <laughs>
<laughs> 아, 근데 저희가 지금 큰일 난 게 있습니다.
English Kings.
네, 큰일 났죠.
왜?
그리고 또 이제 찬이가 없잖아요.
아,
진짜 대형을 다 4인으로 바꾸고 있는데,
그러니까 이게 지금 저희가 지금 제일 지금 고난의 역경에 부딪힌 게 찬이의 지금 빈자리를 채워야 되니까 그 대형을 다 바꾸는 거에 대해서 좀 많이 애를 먹고 있어요.
예,
그래서 찬이가 진짜 많이 보고 싶어서 사실은 좀 중간중간에 좀 욱해가지고 찬이한테 전화를 한 적이 많거든요.
저는
<laughs>
원래 이 보수 작업이 힘든 거예요.
예.
뭐한 짓이야 지금.
<laughs> 찬이도 얼른 돌아와서 많이 많이 보고 싶다고, 초이스 여러분들 보고 싶다고, 형들도 보고 싶다고 계속 요즘에 그렇게 징징대요.
진짜.
찡홍리가 아니라 찡홍찬이에요 거의.
아니 근데 MZ 찡찡리는 절대 못 이겨 진짜로. 너무 찡찡거려요 지금. 아, 나 그 썰 풀어버리고 싶네.
뭐?
뭐?
우리 그 촬영 때.
아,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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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laughs> 와, 진짜 동훈이 형이, 아니, 동훈이 형이 진짜 찡찡 킹이야 진짜로.
그건 나중에 한번 풀어도 될 것 같아요.
와.
징헝리.
아, 어떻게 그게 나인걸.
아니 근데 난 그날 좀 어이가 없었던 게 동훈이 형이 우리 콘서트 그 회의할 때만 해도 막 불타올랐잖아 열정. 그래서 야 에이스 이것도 못해 이러면서 막 저희가 막 댄스곡 막 몰려있고 그래서 와 우리 이러다 죽지 않을까 이랬는데 동훈이 형이 야 1년 반인데 열정 그거밖에 안 돼? 이런 식으로 막 얘기해놓고 이제 한 조금 힘들어지니까 이제 바로 MZ 찡찡이 이제 다시.
아니야, 그거는 내가 힘들어서 그런 게 아니라 효율성을 따진 거지 나는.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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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laughs> 쉴 때마다 혼자 앉아서 거의
<laughs>
야, 나 오늘 열심히 했잖아.
딥 수면 직전까지 가시던데.
열심히 했지. 열심히 했지.
아무튼 뭐 그렇습니다.
이제
저희의 일상은 요즘에 이렇고요. 진짜 뭘 안 하는 것 같지만 굉장히 뭔가를 되게 많이 하고 있어요. 그래서 되게 계속 꾸준히 빈 공간을 없애려고 저희도 많이 노력 중인 것 같아요.
많이 지금 기대가 됩니다. 기대라기보다는 빨리 뭔가 계속 뭔가 더 그것들이 다 공개가 되는 날이 왔으면 좋겠어요, 진짜로.
저는 약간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약간 저희가 조금 조용하잖아요, 지금. 뭔가 저녁을 좀 이제 다 하기 시작했는데 약간 폭풍 전야라는 단어가 떠오르네요.
저희 이제 출발해야 된다고 하네요. 네, 여러분 저희가 이제는 출발을 해야 돼서 네, 이렇게 잠깐 이제 여러분들한테 얘기 나누고 싶어서 찾아온 거고요.
네, 알겠습니다.
네, 이제 저희는 이제 출발해야 돼서 라이브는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토요일 날 버스킹 많이 찾아와 주세요.
아, 맞네. 동훈이 형
아, 뭐 어떻게 된 거예요?
아,
또
갑자기 뭐야?
맞아요.
벼른님이랑 같이 하죠?
네, 아무튼 열심히 이렇게 우연히 기회가 닿아서 지금 준비하고 있는데, 아무튼 오랜만에 초이스 여러분들 앞에서 노래하는 자리니까 준이가 이렇게 뮤지컬 하는 거 보고 저도 되게 불타오르기도 했고 되게 부러웠거든요.
요.
이렇게 노래를 하는 사람들은 무대에 있는 게 되게 그립잖아요, 항상.
요.
부러웠다고?
부러웠어요, 진짜로. 되게 재밌어 보이니까.
그래서 저희도 얼마나 노래를 하고 싶었으면 어제 커버를 했겠어요.
네. 아, 좀 어제 폼 좋았어요.
괜찮았어요?
I need you to hold on.
아무튼 네. 얼른 여러분들을 찾아뵙게 저희들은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인사하죠. Good night.
네, 여러분 사랑하고요. 오버턴 이번에 콘서트 기대 많이 해주시고 저희는 또 떠나보겠습니다. 또 새로운 소식을 들고 찾아올게요. 바이바이.
안녕.
안녕.
바이바이.
Good night.
바이바이바이. Peace.